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시는 헌법재판소 앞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지방자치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남시가 오늘 지방자치 관련해서 지방교부세법 시행령이 헌법에 위반된다라고 해서 제소한 사건에 대한 구두 변론이 있고, 제가 청구인 측, 청구인 측 대표로 직접 변론에 참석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지방자치제에 대한 정부 측의 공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법적 근거도 없는 예규 또는 지침 같은 것으로 지방자치단체 자율권을 침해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방자치단체들이 독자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사회복지정책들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폐지하라는 지침을 내린 바가 있고, 또 법에 위반되는 예규를 만들어서 지방자치단체들로 하여금 관급공사의 공사비를 시장 가격보다 칠 퍼센트 이상 더 지급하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예규를 만들어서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 중앙정부가 부담해야 될 각종 부담금을 지방자치단체에 떠넘겨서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을 악화시켜왔습니다. 대표적으로 기초연금, 보육료 등을 정부가 부담하지 않고 일부를 지방자치단체에 부담하게 하는 바람에 무려 지방자치단체들이 사조 칠천억 원에 이르는 엄청난 재정 결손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에 압박을 가해서 사실상 정부에 의존해서 정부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는 정부의 산하단체에 비슷한 좀비 지자체를 만들어봤습니다. 또 지방자치단체가 자치를 하기 위해서는 권한과 예산의 독립이 필요한데 각종 시행령을 마음대로 만들어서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을 뺏어왔습니다. 최근에 광화문 단식농성 사태까지 불렀던 지방교부세법 시행령을 고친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지방교부세법 시행령을 고쳐서 안 그래도 세금은 많이 내고 일 인당 예산은 적은 경기도 육 개 도시들로 하여금 일 인당 십만 원에 이르는 총 오천억 원의 예산을 지방자치, 다른 지방자치단체에 지원하겠다고 하는 격차 해소를 하겠다는 거짓말을 해가면서 역차별을 확대하는 억지 시책을 펼쳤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의 재판의 주제가 된 시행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자치제도는 대한민국 헌법이 정하고 있는 민주주의의 토대를 이룬 중요한 제도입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자체 자치권과 자, 자체 재원을 가지고 자체 고유 사무를 시행할 권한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헌법이 정하고 있는 제도인데, 지금 정부는 지방자치단체들에 대한 사실상 지방자치제도를 껍데기로 만드는 시도로 권한을 빼앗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정부와 독립해서 자주적으로 운영되어야 함에도 정부가 노골적 개입 간섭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지방자치단체의 일종의 개입과 조정을 할 수는 있지만 지방자치단체의 자율권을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수준에 이르도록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행 사회보장기본법에도 지방정부가 하는 복지정책에 대해서 중복이나 누락이 있는지에 대해서 협의하도록 정하고 있고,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사회보장위원회가 조정을 하게 하는데, 이 조정의 결과도 중앙정부의 조정 결과에 일방적으로 따라야 하는 게 아니라 반영할 의무만 부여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협의니 조정이니 또 반영이니 하는 제도를 두느냐 하면 지방자치단체는 중앙정부의 산하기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앙정부가 작년에 이 협의 조항을 이상하게 해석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중앙정부와 협의를 거치지 않으면 독자적인 복지정책을 할 수 없다. 즉 협의는 곧 동의를 의무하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원치 않으면, 동의하지 않으면 지방자치단체의 독자적인 복지정책은 불법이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런 해석을 넘어서 급기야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중앙정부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복지정책을 시행하면 그 액수만큼 교부세에 불이익을 주는 시행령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헌헌법에서 준비하고 있던 제헌헌법이 인정하던 지방자치제도를 이승만 정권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일구 혁명 뒤에 비로소 시작됐던 지방자치제도를 오일육 군사 쿠데타 후에 박정희 정권이 일방적으로 폐지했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단식에 의해서 비로소 되살아났던 지방자치제도를 지금 박근혜 정부가 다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예산과 권한을 빼앗아서 중앙정부에 의존하고 중앙정부에 시키는 것만 하는 그런 중앙정부가 반대하는 것을 할 수 없는 사실상의 살아있으나 죽어있는 좀비 지자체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를 폐지하려는, 사실상 없애려는 박근혜 정부에 맞서서 지방자치와 민주주의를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우리 어머니 자식이 죽어도 그러실 겁니까? 자, 내 자식과 남의 자식이 왜 틀립니까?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저런 소리를 합니까? 본인의 자식이 그 일을 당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 자, 혹시 질문이 있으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그러시면 헷갈리죠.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물러서지 말고 끝까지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 이분이 너무 고생하시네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네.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네.
힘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네. 너무 감옥 가는 것 같았고.
시장님 화이팅!
네, 그래, 네.
젊은 층들 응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격렬하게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격렬하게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인간 우리 힘내세요.
네, 그래요.
힘내세요.
비 올까봐 다 무장을 하셨구나. 어. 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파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소녀상입니다.
소녀.
힘내세요. 화이팅!
네.
시장님, 힘내십시오.
아.
잡아주세요. 시장님 잡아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저도요, 시장님. 이재명! 이재명!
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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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이재명 하지 말고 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외쳐주세요.
네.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하여! 예! 예! 힘내세요!
그거 먼 길 또 오셨어요.
심판정 입구에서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뭐 질문할 거 있으면 하셔도 돼요.
네, 하셔도 됩니다. 네. 할 게 없어서 그런 거지. 감사합니다. 이게 마치 이게 교도소 잡혀가는 사람 환송하는 분위기여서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앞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 넓게 좀 돌아주세요.
네.
카메라 넓게. 이쪽 넓게 넓게 돌겠습니다. 앞에 앞에 돌아서 한번 카메라 잡겠습니다. 네, 한 번만 돌아주시죠. 앞에.